자, 오늘 이 준대형 세단에서 가성비 있게 가져갈 수 있는 그랜저HG 차량 준비했는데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세단 차량이죠. 지금 이 차량 LPG 차량에다가 16년식 차량입니다. 옵션도 꽤나 괜찮게 들어가 있는데 가격이 600만원대 나왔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 그랜저HG LPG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이 LPG 차량이 진짜 많은 분들께서 찾아주시는 이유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첫 번째 유지비가 정말 좋죠. 뭐 장거리 뛰시거나 뭐 단거리 뛰시거나 기름값은 진짜 뭐 정말 좋고요. 거기다가 안쪽에 내구성이 정말 좋습니다. 이 LPG 차량이 많은 이제 택시기사님들께서 많이 타시잖아요. 이제 그만한 이유가 있었던 게 얘가 잘 안 고장나요. LPG가 내구성도 정말 좋고요. 그 다음에 정숙성까지도 있다 보니까 휘발유만큼 이제 굉장히 조용한 정숙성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차량은 16년식 차량이에요. 연식도 괜찮고 옵션도 괜찮은데 가격이 600만 원대에 나왔습니다. 자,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면요. 주간주행등은 이렇게 LED 램프로 쭉 올라가는 램프 굉장히 이쁘죠? 2016년도에 페이스리프트가 살짝 들어가다 보니까 크롬 라디에이터 그릴이 이렇게 확대가 되어 있는 차량이면서 세로 그릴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은요, 할로겐 램프는 들어가 있지만 이렇게 주간주행등 부분들이 이렇게 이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곡선이 중심인 디자인입니다. 곡선 부분들이 정말 이렇게 쫙 이쁘게 이쁘게 지금 나와도 얘는 꿀리지 않는 디자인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본넷이라든지 범퍼 쪽 한번 보여드리면 생활의 흔적 조금 조금씩은 있을 수 있겠지만 이 정도 컨디션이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측면 부분 한번 넘어오시면요. 지금 이 차량은 동급 K7보다 유선형 스타일, 럭셔리보단 실용성을 중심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휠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어느 정도의 문콕이라든지 휠기스 부분들 중고차 특성상 있을 수밖에 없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후면 부분도 한번 넘어오시면요. 듀얼 머플러 스타일, 그리고 크롬 디퓨저 마감, 현대 특유의 날개형 테일 램프 디자인으로 이게 전면부는 좀 이게 곡선이 좀 들어가 있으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라면 이 그랜저HG 뒷면은 살짝 좀 패밀리카 느낌, 이제 아버지 차 좀 중후한 느낌, 웅장한 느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는 이렇게 도넛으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뭐 엄청나게 여유롭지는 않겠지만 뭐 골프백이라든지 유모차 같은 부분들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유모차도 좀 딱 들어갈 거예요.
그래도 일반적인 짐 부분들은 걱정 없이 넣을 수 있을 것 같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 차량은요 2.0 LPI LPG 전용 차량이고요. 최고 출력이 151마력, 실제 연비는 도심에서 약 7.5, 고속에서는 약 10 정도 나올 정도로 연비가 좋고요. LPG 특유의 부드러운 주행 질감 느낄 수 있는 차량이면서 고속 주행 시 하체 부드럽고 잔진동 적음 느낌까지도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 차량은 확실히 LP 차량이다 보니까 일단은 바깥쪽으로 들리는 이 엔진에 대한 소음 부분도 굉장히 적은 차량입니다. 자, 그랜저 HG 실내만 쫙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간결하고 고급스럽고 이쁘죠? 이게 지금 2016년도에 나온 차량이 맞나요? 이렇게 디지털 시계까지도 딱 깔끔하게 들어가는 차량이면서 전반적으로 정말 얘가 그리고 연식이 16년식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은 야, 컨디션 자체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핸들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이랑 열선 핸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와이퍼 조절하는 버튼이랑 여기는 라이트 조절하는 버튼 들어가 있는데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앞에 이렇게 실키로수까지도 저희는 이렇게 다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핸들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1열은 오토 윈도우, 허리 받침 조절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이 내비게이션도 정품 들어가 있어요. 이거 업데이트만 잘해주면서 사용하시면 정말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보시면 여기서 전체 메뉴에서도 많은 부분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폰 프로젝션까지도 들어가 있죠. 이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꽤나 중요합니다. 자, 뭐 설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여기서 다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 보시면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밑으로 넘어오시면요, 여기도 이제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들, 밑으로 넘어오시면 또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점, 지금 얘가 이제 액튠 사운드가 들어가 있죠. 이 사운드까지도 따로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밑으로 넘어오시면 여기도 수납 공간, 그리고 또 여기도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수납 공간이 꽤나 여유롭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밑으로 넘어오시면 구동력 제어, 그리고 후방 감지기, 열선 시트 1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희 아쉽게도 오늘은 차키 하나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수납 공간이 여기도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도 수납 공간이랑 책자 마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 그대로 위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랜저 HG 2열 넘었습니다. 야, 넘어오니까 얘는 확실히 이제 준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굉장히 여유로운 실내 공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이런 가죽 상태라든지 이쪽 상태, 이런 상태, 야, 얘가 확실히 16년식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컨디션이면 진짜 깔끔한데요? 진짜 깨끗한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여기도 이제 ISOFIX 들어가다 보니까 애기들 카시트 가능하시게 되어 있는 차량이면서 앞에는 이렇게 공조기 시스템, 그리고 2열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시킨 차량 그랜저 HG 차량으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일단은 뭐 저희가 살짝 좀 운전도 좀 해보고 일단 이 차량에 대한 옵션 부분들 다 살펴봤는데 전반적으로 옵션까지도 괜찮은 차량인데 거기다가 LPG 차량이다 보니까 내구성도 좋고요, 연비도 좋고요, 정숙성까지도 좋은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 차량 그랜저 HG 저희 중고차 보러갈카 특가로 690만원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이 차량에 대한 성능지, 여기는 저희 번호까지 띄워놓을 테니까요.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전화 한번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